자취 필수템 가성비 주방, 세탁, 미싱, 냉장고 사용 후기입니다. 1.2L 전기튀김기 등 가성비 좋은 제품들의 솔직한 사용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5위입니다. 대우 전기튀김기 메탈블랙 1.2L DEF-XD150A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간편한 사용법으로 맛있는 튀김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 세탁기 매직 필터 2개 세트. 지금 구매하면 놀라운 혜택. 찌꺼기와 먼지를 깨끗하게 걸러주는 필수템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액티브워시, 워블 등 다양한 삼성 통돌이 세탁기와 호환됩니다. 3위입니다. 삼성 업소용 청소기의 정품 스펀지 먼지통 필터로 깨끗함을 더하세요. VW33M7510LK, LY 모델 호환, 꼼꼼한 청소력으로 쾌적한 환경을 유지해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미싱 작동을 위한 필수템, 재봉틀 미싱 오일, 브라더 미싱 셀프 AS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부드럽고 쾌적한 바느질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아룸 저소음 쇼케이스로 시원함을 즐기세요. 주류, 음료, 과일 보관에 완벽한 가정용, 업소용 술냉장고를 49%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환경을 위한 저소음 설계까지.